안녕하세요. 줄리아 코치입니다. 오늘도 매일 한 문장 영어 시작해 볼까요? Okay, let me begin. 오늘의 한 문장은 재채기 할 때 bless you 하기입니다. Bless you, bless you 다 할 수 있어요. 또는 God bless you, God bless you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God을 생략해서 말하기도 합니다. 재채기를 하면 원어민들은 꼭 bless you, bless you 라고 하는데 왜 그럴까요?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하나는 중세시대 흑사병이 막 창궐할 때 어, 사람들이 많이 죽잖아요. 재채기가 초기 증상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재채기만 하면 흑사병에 걸렸다고 생각을 했대요. 그래서 신의 가호가 있기를 어, 죽지 마세요 이런 의미로 bless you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재채기를 하면 영혼이 빠져나간다고 믿고 있어요. 그래서 영혼이 빠져나가면 죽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bless you, God bless you 라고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혼자 있을 때 재채기를 하면 bless me 라고 합니다. 네, 웃기긴 한데 anyway, that is good. 매일 한 문장 영어는 여러분들에게 쉽고 재밌는 영어를 알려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일 분 안에 원어민이 사용하는 영어 문장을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어요. 영어 습관 챌린지, 이상 줄리아 코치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Thank you. Thank you for watching. Bye. It's also yours.